네. 방청석에서는 그 정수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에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특별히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가 원래 준비한 거 좀 바꿔 틀어서 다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튼 게 선내 대기 방송입니다. 그 시간은 9시 47분 좀 더 지난 시점입니다. 예? 45분에 선내 대기 방송이 나가고 있는 그 시점에 한편에서는 이준석 증인은 탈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항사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퇴선 지시를 내리려고 무선을 했다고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고 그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할 거라고 얘기하지 않는 상태에서 결국은 45분에 선장 그리고 그 이어 선원들이 다 탈출한 겁니다. 그러면 한번 묻겠습니다. 이준석 증인한테.
네.
이준석 증인은 본인이 이제 하여튼 나가려고 하는 순간에 남아있는 승객들이 많다는 거는 알고 계셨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
그 승객들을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이항사한테 그 지시 내리고
지시를 내린 시점이 언제쯤입니까?
그게 그 탈출하기 전입니다. 탈출하기 전인데 거기 있었는데,
네, 탈출하기 전인데 아까 이항사가 얘기하는 양대영 사무장하고 무선을 시도하려고 했던 그 시점 이전에 먼저 지시해서 그렇게 된 겁니까?
예, 제가 그 누군가 큰 소리로 지금 우영석인지 잘 몰랐습니다.
예.
그 지금 말하니까 그 당시 우영석 씨인지 큰 소리로 저기 경비정이 온다고 그래요. 근데 그때 내 앞에 좀 거리터서 김영호 이양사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퇴선 지시하라고.
예.
근데 그게, 네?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퇴선 지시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셨습니까?
아, 연락을 하고,
예?
안내소에다가 연락을 하고, 퇴선 성객, 퇴선 지시, 예, 여객부에다 방송 지시하라고.
여객부에다가 방송을 퇴선 방송 지시하라고 명확하게 표현했습니까?
예, 예. 네, 퇴선 방송하라고요.
그래요? 예전에는 그렇게 다 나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 진술하지 않았습니까? 옛날에?
그게 퇴선하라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다 나가라는 걸 퇴선하라는 의미로 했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지금?
예, 예. 예, 네.
저랑 완전 반대되는 검찰 조사 PTO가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검찰 조서를 한번 보면서 다시 판단해 보도록 하죠.
네.
근데 이준석 증인은 검찰에서는 퇴선하라고 지시한 사실이 있나요? 했더니 없습니다라고 답을 하셨네요. 그때는 무슨 생각으로 그러신가요? 퇴선하라는 방송하라고 지시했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다시 물어봤더니 없었습니다 그랬어요. 이준석 증인은 앞에서 말한 퇴선 지시하고 검찰한테 답할 때 퇴선 지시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그때 그 마지막에 제가 그 검찰 조사를 그 재판 과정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한 20일 동안 밤 1시, 2시까지 계속 조사를 받았는데 나중에 그 동영상이 이 사고가 크다고 반성하는 뜻을 가지라고 그래서 내가 그 사실 제가 그런 소리 퇴선방 하는 것도 없고 저의 잘못을 전부 이 사고가 커지게 됐다.
반성 의미로 했지만 안 했다고 얘기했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그런 예, 예, 죄책감으로 그렇게 다 진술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슨 뜻인지는 알겠습니다. 이게 쉽게 납득은 가지 않지만 무슨 뜻인지는 알겠습니다.